연구실 견학이 끝난 주인공 그에게는 과연 어떠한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음. 그는 이제 G.U.T.S를 향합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어 그래그래 어저 뭔가 일렁이는데 아 어, 내꺼 어림직해 야 여기에 되게 일렁인다 이거 어떻게 지나간다 이거 지나갈 수 있나 오 뭐야 에릭 버거, 에릭 버거, E.M.P. 수류탄 설계도 괜찮네. 버거킹, 음. 아유 여기 위버 있네. 야 오호호. 아니 위버가 아닌데, 저거 뭐야? 자폭해 버리는데요. 꼭 가야 될까요? 내가 무서운데요. 난이 났는데 자폭 하는이가 나왔어. 이게 위험한데 이 동네. 어, 허허허. 하하. 하. 이건 또 뭐야? 야이 어떻게 빠져나가지 여기서 저기 앞에 또 물음표가 있어. 스캔. 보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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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영. 시스 토이드 군집. 그럼 시스 토이드겠지, 얘가? 방금 뭐가 날아가지 않았나? 어, 시스 토이드가 저겠다. 왠제저기이냐 그래도 금방 죽는다. 다행이다. 어. 어머나. 어 저거 안 깎여. 저거 다 시스토이드야. 뭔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때리고 봐. <laughs> 아니, 뭐가 이렇게 더 남았어? 아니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확실히 주인공 몸에 뭔가가 일어나고 있는 거는 어 분명한 거 같아. 빨리요. 동심만 잠시만, 잠시만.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있으라. 아, 아. 빨리 가자 튀어 티어티어티 튀어, 튀어. 이럴 땐튀는게 산책이야. t h I s is Security Chief Elazang. Can you hear me? Sarah? yes i can hear you been trying to patch into the pa my team's in the cargo bay and those things are in here too they're crawling all over the station check everything around you hit it with a wrench check it 난리 first. 난리 sam he's right these things smash every freestanding thing and see if it comes back at you get to a secure area and when you're safe call me via transcribe 누가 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지금 거기에 다나고있 가만히 있있는지지 알려주세요. 그때부터 습니다 아... 참... 길어진 여정이었는데 그래도 여긴 좀 짧다. 야, 저 없애, 쟤한 마리, 하, 하, 하나 하하더 가지고 올게. 한 마리가 아니고, 하나 더 가지고 올게. 친구 가지고 올게, 친구. 자, 너네들이 힘이 필요하단다. 애들이 굉장히 아파. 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목소리> 해치웠나? 그걸 또 한대 맞아버리네. 근데 애들이 굉장히 세졌어. 이거 어떡해? 이거 아유, 거미, 거미아 거미 아니구나. 음, 없어, 없어져. 아 세상에 없어지질 않네. 이 밑에 또팬텀 있다. 아, 팬텀 겁나 무서워요. 진짜 너무 아파. 아. 유인을 좀 해야되겠다 유인.. 을 해서 여기서 잡아야겠다. 됐지 이제. 야야야야야 펜텀, 펜 팬텀 d 팬텀 와봐. m a 와봐 i 야 펜텀 u n 와봐. d to make it. 오 와봐. n e e 빨리 o m 빨리. e 빨리, 빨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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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여기, 여기 친구들아, 친구들아 쟤가, 나쁜 애가 나 괴롭힌다 빨리 없애버려요, 없애버려 없애버려 오이 없어졌구나 아이고, 안돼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아, 됐어 야, 이따 애들 빡시네빡셔 여기 안에 들어가 봤자 좋을 게 없는 것같 은데, 어 뭐야? 공격 이돼 진짜 너무 하다. 여긴 또 막혀 있 는데, 수리용 인공지능 을찾 아서 수리 를받 아야 될것같 습니다. 야, 나 여기서 막힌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여기로도 가지 못하고... 여또 열심히 바밍을 해야 되겠네요. 친구들 다 돌아가셨다. 어쩔 수 없어. <laughs> 이 동네가 생각보다 되게 복잡하네요. 복잡합니다. 헷갈린단 말이야. 이건 뭐야, 여기 온실? 아니, 괜찮으세요? Hey, hey, over here! Over here! 어휴 기다려봐 기다려봐 Please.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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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드릴게요 제가 해킹 해킹을 해야지 해킹을 제가 도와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어 뭐야 이거는 잠시만 뭐야 저거 어오오오 어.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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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도망가세요 잠시만 팬텀 된거 같은데? 어여야야야야야야 보스 보스다 음. 아니? 오 for me at you what happened? Where... Oh, God. Please tell me you killed that thing. I came up here to deploy the EATs. The eradicator turrets. Then it was like all the color bled from the world. Everything had an edge to it. I, I couldn't 구했다, myself. But, but the EATs are still in the small arms closet nearby. We could still use them. Here's the code. I'm going to make my way to the cargo bay. Security was supposed to fall back there. Sarah will have my ass if I don't. This isn't the first time a Typhon organism has broken containment. It happened before, shortly after your initial neuromod tests. You and Alex fought about terminating the project, evacuating. But Alex insisted he could the situation. That's when you began implementing secret contingencies. 음야 그만 말해 그만 말해. 시끄러 시끄러. I hope they shred <놀람> those things. 자동 포탑을 또 회수하래 여기서. 나 수리 좀해줘봐나 힘들었다. 나 수리하고 치료도 받아야 될것 같은데 위쪽으로 올라갑시다. 야 이거 우력. 의료... 저 구급 배낭도 굉장히 많이 소비를 했고요 여기 어딘가에 그것도 있을 것 같은데 뭐야 돌아가 계시네 여기 좀 가져가겠습니다 음. 자 아무튼 이 다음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 사람들을 그래도 구출했다. 해피 안, 해피 엔딩 아니까요 이게. 음.